우리를 도와주소서. 은혜와 사랑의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을 도와주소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침략으로 큰 위기에 처하였는데 하나님이 큰 우레를 발하여 블레셋을 어지럽게 하여 물리쳐 주셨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돌을 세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은혜의 예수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도우심을 구하게 하소서. 세상에서 도움을 받지 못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해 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예수님께 구하는 것은 빼놓고 세상에서 도움을 얻으려고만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도우심에 달렸음을 믿습니다. 사람들의 심령에 예수님의 도우심을 항상 구하는 마음을 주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가장 먼저 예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소서. 도움을 받아야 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예수님께 간구하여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게 하소서. 은혜와 사랑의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소서.